자, 온다. 준비.
가라 하몽.
엥? 뭐야, 왜 내가 먼저인데?
공격해.
야!
하몽은 기절했다.
또 나만 당해.
다음 네모. 좋아.
네모는 기절했다.
다음 MC.
지옥으로 보내주마.
말만 그럴듯해. 히든 카드. 주리야 믿는다. 좋아. 역시 뒤에 왜 이렇게 멋있는 척하는 거야?
반야.
공격해.
이러다간 저 녀석이 분량 모두 가져감. 그러니까 왜 이렇게 멋있는 척하는 거야?
그래도 팀 킬은 좀.
다음 사동이 응 한방. 다음 양양이 응 한방.
야코야 어떡하냐. 이러다가 냥코에게 우리 성을 빼앗기고 말 거야.
그렇다면 이제 내가 나설 때가 온 것인가? 주인공은 원래 늦게 도착하는 법. 너희들은 건드리면 안 되는 걸 건드렸다.
야코야 가라.
응 한방.
어? 원바야 믿는다. 좋아. 역시 위에 왜 이렇게 강한 거야 저 자식은. 공격해.
두드.
대단해 원바야.
칼로리가 부족해.
뭐? 안돼. 왜 이렇게 강한 거야 냥코들은. 대체 니들이 원하는 게 뭐야? 대체 뭘 원하냐고.
띵.